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신장 투석 중이신 우리 일산에 사시는 김희숙 대표님의 이야기를 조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 김희숙 대표님 지금 신장 투석 하고 계신다고 들었는데 한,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지요?
응.
한 구 개월?
구 개월. 어, 그래도 얼마 안 돼서 좀 힐리로 빨리 효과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 힐리 만나기 전에 제일 불편했던 게 뭐예요?
그때 몸이 많이 붓고, 뭐, 이제 식욕도 없고, 안 좋은 게 많아졌지.
응. 어, 그때 막 눈가도 막 떨리고 막.
네, 네.
어.
안 좋은 게 많아졌지.
네. 그러면 지금 힐리를 사용한 지 삼 개월?
삼 개월 더 됐죠?
삼 개월 조금.
삼 개월 좀 안 됐어. 맞아. 그죠? 한 두 달, 꽉 차게 두 달. 어, 그래요? 꽉 차게 삼 개월 정도 쓰셨대요. 지금 삼 개월 정도 쓰면서 가장 효과 많이 본 거 소개해 주신다면?
가장 효과 많이 본 거는 내가 눈에 나타나게 느끼게 본 거는 눈 떨림.
음. 눈 떨림.
눈 떨림, 그리고
무슨 프로그램 썼어요?
피부도 쓰고, 눈, 저 조화도 쓰고, 몇 가지 썼어요.
눈에 좋아?
그리고 병원에 가니까 병원에서 다 좋다고.
응. 응. 어, 다 좋아졌다고?
음, 근데 이제 신장 수치는 이제 조금밖에 안 올랐는데 다 좋다고, 괜찮다고, 간도 괜찮고 뭐 다 좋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그리고 투석도 잘 되고 있어서 다른 사람보다 걱정이 안 되고.
효과가 빨리 나타난다. 아, 근데 얼굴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진짜. 제가 처음 뵀을 때보다.
얼굴도 그래서 보는 사람들마다 환자 같지 않다고 얘기해요.
어, 맞아, 맞아. 지금도 너무 예뻐요. 어. 근데 이제 저희가 신장 투석하신 분들이 힐리를 만나면 좀 처음에 두려움이 좀 있어요. 근데 지금 하루에 두 번 정도 투석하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세 번.
세 번 하세요?
응.
그럼 몇 시 몇 시예요?
네 시, 열두 시, 여덟 시.
네 시, 열두 시, 여덟 시 이렇게, 이렇게 세 번 투석을 하시는데, 우리 지금 투석하시는 분들에게 좀 힐리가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아졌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면 그분들이 좀 더 힐리에 대한 다가서는 게 빠르지 않을까 싶어서.
그 실리를 만난 거 뭐 맹목적으로 만났지, 만날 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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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써보니까 이제 뭐 육체적으로나 심신이 좀 이제 편해지면서 또 이제 피로감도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까 뭐 환자라는 소리도 덜 듣고 그랬어요.
어, 어, 그치.
붓기, 붓기.
어.
음.
우리의 마지막 목표는 힐리를 통해서 투석을 숫자를 줄이고, 어, 숫자를 줄이고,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는 이제 투석을 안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는 그날까지 저도 열심히, 응,
음, 음. 근데 좋아진 거는 이거 투석하면서 내가 이제 하루에 하여튼 이 저기 충전이 다 떨어질 때까지 하거든요.
응, 네.
맥힐리도 그렇고.
네.
근데 이제 눈에 띄게 또 내가 효과 본 거는 붓는 게 많이 걷더랬어요.
네. 어, 붓지 않는구나.
근데 지금 부기 싹 빠졌어.
그래요. 지금 되게 이렇게 호리호리해지셨어요.
부기가 싹 빠져갖고 오십, 오십이, 오십삼 킬로그램까지 올라갔었는데 붓느냐고.
네.
부기 싹 빠지니까 지금 이제 사십구 킬로그램.
어. 어, 나도 사십구 킬로그램이고 싶다.
근데 지금은 붓질 않아, 이제.
그래, 너무 좋구나.
어, 붓질 않으니까 너무 좋아.
어, 그럼, 그러면 제일 잘 쓰는 프로그램, 우리 세 개만 소개해줘요. 우리 투석하시는 분한테.
잘 쓰는 거 우선 내가 제일 안 좋은 게 신장이니까 신장,
첫 번째, 신장. 어, 경락으로, 맥힐리로?
맥힐리로.
맥힐리로 경락, 신장.
또 그리고 저기 힐리로도 쓰고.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뭐 이게 조금 피로하다. 그러면 뭐 이제 피로도 쓰고 뭐 이런 것도 쓰고 또 뭐 대표님이 그랬잖아.
피로. 어.
간이랑 그런 것도 써야 된다고 돌려가면서 쓰고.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맥힐리를 좀 되게 잘 쓰시나 보다.
어, 맥힐리 저녁에는 맥힐리, 낮에는 힐리.
저녁에는 맥힐리, 아, 낮에는 이렇게 힐리 가지고 다니시면서.
예, 예.
네, 그러면 우리 안녕. 감사합니다.
고마워요.